안녕하세요. GL Maker 교육 전기제어 세 번째 시간 스위치를 직렬 병렬 연결하여 LED를 제어해 보겠습니다. 오늘 알아볼 학습 목표입니다. 직렬과 병렬이란 무엇일까요? 쉽게 강물을 예로 들어 살펴볼까요? 직렬 연결은 물이 한 지점에서 출발하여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는 것과 같습니다. 이때 물의 속도는 동일하게 흐릅니다. 마찬가지로 직렬 연결에서는 전류양이 동일하게 흐르게 됩니다. 병렬 연결은 물이 한 지점에서 출발해서 갈림길을 만났다가 다시 합류해 원점으로 돌아오는 것과 같습니다. 이때 물의 수압은 동일합니다. 마찬가지로 병렬 연결에서는 전압의 양이 동일하게 흐르게 됩니다. 회로도를 살펴볼까요? 스위치를 직렬로 연결했을 때의 회로도입니다. 스위치 두 개를 각각 다르게 연결했을 때의 회로도입니다. 스위치를 병렬로 연결했을 때의 회로도입니다. 스위치 두 개를 각각 다르게 연결했을 때의 회로도입니다. 모델을 조립해보며 좀 더 쉽게 알아보겠습니다. 영상을 잘 보고 따라해보세요. 영상이 너무 빠를 경우 멈춰가며 천천히 따라해보세요.
수고하셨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3로 스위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.